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호카에서 구매한 아라히 육 러닝화 또는 워킹화 신발입니다. 안정화로 나온 제품이어서 발 아치가 낮은 러너에게 아주 적합하다고 해서 구매하게 되었습니다. 사이즈는 이백육십인데요. 유에스 사이즈로는 팔과 동일하다고 합니다. 러닝화로 태어난 제품이라 매우 가볍고 쿠션이 정말 푹신푹신합니다. 날아갈 것 같네요. 사진으로 보아도 outsole이 정말 부드럽고 푹신해 보이지 않나요? 안정화가 있다는 것을 처음 알았는데 저처럼 발 아치가 낮은 러너에게 매우 효과적인 신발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구매하였는데 실제로 걸어보니 아치를 잡아주고 있어서 발이 훨씬 편안하니 정말 좋았답니다. 디자인도 군더더기 없고 발볼이 넓은 저 같은 러너도 편하게 신을 수 있습니다. 모델명도 아라히육 와이드이네요. 러닝화를 구매하시는데 도움이 되셨나요? 참조되셨길 바라며 즐거운 러닝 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